광주에서 한국품질경영학회 품질대회가 개최됐습니다. 한국의 품질이 원천적으로 강해져야 할 시점에 품질혁신의 새로운 시대에 대한 패러다임이 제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박진 기자입니다.
품질 경영이란 생산물의 완성도를 높이고 생산의 효율성을 증가시키기 위한 모든 경영 기법입니다. 이에 따라 기업은 품질 경영을 통해 소비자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생산 효과성을 담보해야 합니다. 현재 한국의 품질 경영은 기업의 경쟁력 강화와 국가 산업 발전 기여에 정점을 찍고 있는 상태. 때문에 더 나은 발전을 위해선 새로운 관점과 결단이 필요한 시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한국품질경영학회가 춘계품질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진행된 학술대회의 주제는 품질혁신의 새로운 목표, 지속적인 품질 개선이 아닌 혁신과 창조가 토론의 화두였습니다. 국가 품질을 선도하기 위해서는 품질 인재들을 발굴해 새로운 방향으로 혁신을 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지속적인 품질 개선이 아니고 뭔가 혁신적이고 새로운 관점에서 고객과 함께 품질을 만드는 그러한 품질 창조의 시대라는 그러한 명제를 오늘 저희들이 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이 정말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기본적인 원칙을 지키는 것은 물론이고 새로운 관점과 새로운 방향으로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러한 혁신을 함께 맞물리는 것이 새로운 품질 시대를 여는 방법이다 싶습니다.
한편 이날 품질대회는 각계 전문가들의 열띤 토론으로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열두 개의 기획 세션과 백여 편에 달하는 논문 발표 등으로 품질 한국 실현을 위해 많은 이야기가 진행됐습니다.
시작서부터 오참 포럼까지 대부분 남아 계셔서 정말 열띤 토론과 학문의 그러한 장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정말로 우리나라가 품질과 그러한 안전에 대한 의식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기업과 그 다음에 학계와 관이 함께 힘을 합하고 뭔가 새로운 품질에 대해서 토의를 하는 그러한 문화가 정착됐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관점과 결단의 전환점을 맞이한 한국의 품질 경영. 글로벌 품질 경영의 비전과 품질 혁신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품질 한국이 실현되길 기대해봅니다. 씨엔비 뉴스 박지입니다.